수용보상공탁금의 지급. 일. 소유권 이전 등기 의무의 목적. 부동산이 수용되어 그 소유권 이전 등기 의무가 이행불능이 된 경우 등기 청구권자는 등기 의무자에게 대상 청구권의 행사로서 등기 의무자가 지급받은 수용보상금의 반환을 구하거나 또는 등기 의무자가 취득한 수용보상금 청구권의 양도를 구할 수 있을 뿐 그 수용보상금 청구권 자체가 등기 청구권자에게 귀속되는 것은 아니다. 공탁자가 착오로 공탁한 때 또는 공탁의 원인이 소멸한 때에는 공탁자가 공탁물을 회수할 수 있을 뿐 피공탁자의 공탁물 출급 청구권은 존재하지 않으므로 이러한 경우 공탁자가 공탁물을 회수하기 전에 위 공탁물 출급 청구권에 대한 전부 명령을 받아 공탁물을 수령한 자는 법률상 원인 없이 공탁물을 수령한 것이 되어 공탁자에 대하여 부당이득 반환 의무를 부담한다. 삼. 공탁자가 토지를 수용하면서 가처분권자가 있어서 그 토지의 합유자들과 위 가처분권자를 피공탁자로 한 상대적 불확지 공탁을 한 경우에 합유자들은 공탁 이후에 가처분권자의 가처 가처분 취하로 인한 가처분 취하 증명원이 아닌 가처분권자의 승낙서를 첨부하여야 공탁금을 출급할 수 있다. 사. 사업 시행자가 토지 수용 보상금을 공탁하고 수용 개시일 이후에 부동산 소유권 이전 등기 등에 관한 특별조치법에 의하여 이전 등기를 마친 자는 공탁된 수용보상금을 직접 출급 청구할 수 없고 피공탁자인 망갑의 상속인으로부터 공탁금 출급 청구권을 양도받아야 공탁금을 출급할 수 있다. 오. 종중이 망종원의 상속인인 명의수탁자를 피고로 하여 명의신탁의 해지를 이유로 공탁금 출급 청구권 확인 판결을 받았다고 하더라도 종중은 그 판결에 기하여 직접 공탁금 출급 청구를 할 수는 없고 위 상속인에게 대상으로 취득한 공탁금 출급 청구권의 양도를 청구하여 양도받은 후 공탁금 출급 청구를 할 수 있다. 수용보상 공탁금의 지급. 일. 소유권 이전 등기 의무의 목적. 부동산이 수용되어 그 소유권 이전 등기 의무가 이행불능이 된 경우 등기 청구권자는 등기 의무자에게 대상 청구권의 행사로서 등기 의무자가 지급받은 수용보상금의 반환을 구하거나 또는 등기 의무자가 취득한 수용보상금 청구권의 양도를 구할 수 있을 뿐 그 수용보상금 청구권 자체가 등기 청구권자에게 귀속되는 것은 아니다. 공탁자가 착오로 공탁한 때 또는 공탁의 원인이 소멸한 때에는 공탁자가 공탁물을 회수할 수 있을 뿐 피공탁자의 공탁물 출급 청구권은 존재하지 않으므로 이러한 경우 공탁자가 공탁물을 회수하기 전에 위 공탁물 출급 청구권에 대한 전부 명령을 받아 공탁물을 수령한 자는 법률상 원인 없이 공탁물을 수령한 것이 되어 공탁자에 대하여 부당이득 반환 의무를 부담한다.
삼. 공탁자가 토지를 수용하면서 가처분권자가 있어서 그 토지의 합유자들과 위 가처분권자를 피공탁자로 한 상대적 불확지 공탁을 한 경우에 합유자들은 공탁 이후에 가처분권자의 가처 가처분 취하로 인한 가처분 취하 증명원이 아닌 가처분권자의 승낙서를 첨부하여야 공탁금을 출급할 수 있다. 사. 사업 시행자가 토지 수용 보상금을 공탁하고 수용 개시일 이후에 부동산 소유권 이전 등기 등에 관한 특별조치법에 의하여 이전 등기를 마친 자는 공탁된 수용 보상금을 직접 출급 청구할 수 없고 피공탁자인 망갑의 상속인으로부터 공탁금 출급 청구권을 양도받아야 공탁금을 출급할 수 있다. 오. 종중이 망종원의 상속인인 명의수탁자를 피고로 하여 명의신탁의 해지를 이유로 공탁금 출급 청구권 확인 판결을 받았다고 하더라도 종중은 그 판결에 기하여 직접 공탁금 출급 청구를 할 수는 없고 위 상속인에게 대상으로 취득한 공탁금 출급 청구권의 양도를 청구하여 양도받은 후 공탁금 출급 청구를 할 수 있다.